안녕하십니까. 광명시 청년정책팀장 손영만입니다. 청년들이 참여하여 스스로 만들어가는 광명시 청년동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은 광명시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이 청년으로 구성되어 있고 오 년 단위로 오천칠백 명씩 감소하여 이천사십 년에는 사만 사천여 명으로 감소 추세를 나타내고 있으며, 청년 실태 조사 결과 청년 참여 기회 부족, 청년 문화공간 시설 부족, 청년 주거 비용 부담, 취업, 건강, 청년 사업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청년 역량을 강화하고 경제적 자립과 주거 안정을 도모하고 무엇보다도 지역문화 활성화를 위해서는 청년 참여, 숙의, 토론, 공론의 과정을 통해 청년 정책을 직접 만드는 새로운 결정 모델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애로사항은 청년들이 취업 스펙을 쌓느라 참여가 부족하고 참여기관이 만든 정책은 현장과의 거리감이 있으며 취업만 하면 된다는 단편적 사고가 나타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청년 토론회를 주기적으로 개최하여 청년들이 제안한 사업을 신속하게 정책으로 실행하고 청년 전문가 행정이 함께 참여하며 기관장의 관심과 의지를 통해 해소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청년 정책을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지난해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기초자치단체 최대 규모인 시장직속 청년위원회 오십 명을 신설하고 대학생, 취업준비생, 청년세무사, 청년활동가 등 다양한 청년이 참여하여 청년의 삶, 일, 여가와 관련된 분과회의를 수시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삼 인 이상 청년들의 창의적 생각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청년 생각 펼침 공모 사업에 사십삼 개 팀 이백삼십 명이 독립영화, 출판, 음악밴드, 봉사활동, 뮤지컬 공연, 전시회, 청년생활체육대회 등 다양한 청년 네트워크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으며 지역사회 청년 문제 해결을 위한 청년 네트워크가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청년동 사업은 지난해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칠 개 거점별 청년 공간을 구축하고 청년과 관련된 취업, 교육, 콘텐츠, 문화, 창업 등 거점별 청년 특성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청년센터와 청년예술창작소를 내년 상반기에 완공하여 청년동 허브 기관으로 구축하고, 청년공감 정책은 분과회의와 토론회를 거쳐 정책이 발굴되고 청년위원회와 청년숙의 예산제를 통해 정책이 심도 있게 논의되고 있으며 청년 면접 정장 대여 사업 등 신규 사업이 확정 시행되고 있습니다.
광명시장과 청년들이 천안도시재생기관을 방문하고 청년들과의 대화, 청년기본계획 참여, 청년위원회 발대식, 청년수기 원탁토론회, 분과회의, 청년생각펼침 정서전달, 청년 네트워크 워크숍, 청년생활축구대회, 청춘 쉼표 페스티벌, 광명경기위원회 연합회의, 코로나십구 극복 간담회 등 청년들이 직접 참여하여 소통, 참여, 제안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으며, 청년공감 정책으로는 청년들이 시정에 직접 참여하고 청년예술가 창작을 지원하는 청바지 사업, 만 이십사 세 청년기본소득, 청년 창업자금, 취업준비생 비용, 비용을 경감하고 만족도가 구십오 퍼센트 높은 청년 면접 정장 대여 사업, 청년 창업 푸드트럭 지원, 청년 광명 청년의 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청년 수기 예산제는 청년들이 필요한 사업을 직접 제안하고 토론을 통해 오십억 예산을 결정하는 청년 정책으로 이천이십일 년 청년 사업으로는 청년 및 신혼부부 전월세 대출 이자 지원, 청년정책 홍보 플랫폼 구축, 청년 정신건강 프로젝트, 청년예술창작소 등 열두 개 사업이 확정되었습니다.
이곳은 바로 지난 십일 일에 열린 오십억 청년 수기예산 이 차 토론회 현장인데요. 청년들이 직접 필요한 사업을 논의한 이 차 토론회에서는 청년 제안 사업에 대한 관계부서의 추진 가능 여부, 소요 예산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또한 청년들은 각 사업의 필요성과 효과성 등에 대해 다시 한번 논의해 우선순위를 정하고 오십억 원 규모의 사업을 최종 선정했는데요. 이날 결정한 열두 개 사업은 청년 신혼부부 주택 지원, 청년 신혼부부 전월세 대출이자 지원, 청년센터 건립, 청년 예술 창작소 건립, 청년 정신건강 프로젝트, 청년 맞춤형 프로그램 운영, 커리큘럼 일공일, 청년정책 홍보 플랫폼 구축, 취업교육 프로그램, 체육활동 공유공간 확대, 청년 생각펼침 공모사업 확대, 환경과 교통 해소를 위한 자전거 공유사업입니다. 광명시는 앞으로도 청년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정책을 만들어 청년들이 머물러 살고 싶은 도시 광명을 이들과 함께 만들 계획입니다.
청년 실태조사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청년 주거 대책으로 청년주택 공급이 칠십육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남에 따라 노부대 도시재생 뉴딜 사업, 광명 지엠타워의 청년주택, 광명 신흥 테크노밸리 주거단지 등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천이백십 호의 청년주택을 마련하여 청년 주거 비용을 완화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청년 참여 소감으로는 공무원들이 만든 청년 정책이 아니고 우리 청년들이 광명시에서 살면서 느꼈던 불편함을 솔직하게 이야기한 것이 정책으로 만들어져 뿌듯하다는 의견과 비슷한 또래와 고민을 나누고 정책을 제안한 것에 보람을 느낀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청년들이 거점별 복합활동 공간인 청년동을 중심으로 청년 스스로 정책에 참여하고 정책을 제안, 토론, 공론의 청년 공감 정책을 통해 청년이 살기 좋은 광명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